안녕하세요. 골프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잔디도 푸릇푸릇 올라오고 라운딩하기 좋은 계절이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슬슬 필드를 나가시겠죠? 오늘은 골프 게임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일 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골프 게임이 총 한 삼십 가지 정도 되는데 그중 세 가지 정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어웨이 and 그린 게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페어웨이 and 그린 게임. 이 게임은 에, 골프볼이 페어웨이에 안착할 때마다 일 점, 그린에 파온하면 일 점, 이렇게 해서 합산한 점수가 많은 골퍼가 아, 먹는 상금을 먹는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암만 파를 해도 페어웨이나 파온이 정규 타수에서 안 되면 에, 점수를 딸 수 없고 또는 돈을 먹을 수가 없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복골복일 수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해보시면, 예를 들어서 파사에서는 투 온, 파오 쓰리 온, 파쓰리에서 원 온입니다. 페어웨이 and 그린 게임입니다. 한번 재밌게 해보시고 돈 따면 식사 한번 사십시오. 지금 이렇게 이제 샷을 우리가 페어웨이 나가면, 예, 돈이 많이 걸렸을 때, 예, 긴장하게 됩니다. 그럴 때 되게 이제 돈을 잃게 되는데 그 중요한 것이 루틴입니다. 루틴. 그 다음은 이제 빙글 뱅글 벙글 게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빙글 뱅글 벙글. 예, 재미있는 이름이죠. 예, 각 홀마다 삼 점이 걸려있는 게임인데 그린에 제일 먼저 안착한 플레이어에게 일 달러, 홀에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에게 일 달러, 홀에 가장 먼저 들어간 플레이어에게 일 달러, 이렇게 해서, 어, 골고루 먹을 수 있는 게임인데 이 게임은 핸디캡 차이가 많이 나는 플레이어들이 함께하면 재미있게 칠 수 있는 게임입니다. 핸드, low handi나 high handi라도 같이 쳐도 돈을 크게 잃지 않습니다. 이거. 빙글, 뱅글, 벙글. 벙글벙글 웃으면서 게임 한번 해보십시오.
돈이 많이 걸린 모양입니다. 잔발을 많이 뒤지면서 긴장하고 있네요, 골퍼가. 아, 여기서 돈 먹어야 되는데 배판인데. 아이쿠, 잘 안 됐습니다. 더블판입니다. 다음은 어니 게임입니다. 어니 게임. 이 어니 게임은 숏게임이 좋은 사람이 좋은 건데, 페어웨이로 볼을 한 번도 안 보내고도 파나 그보다 좋은 점수를 기록한 플레이어가 점수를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페어웨이에 공을 못 보낸 사람이 돈을 먹는 겁니다. 근데 페어웨이에 공을 보낸 사람이 파를 하면 돈을 주지 않는 재미난 게임인데, 트러블 샷을 잘하는 사람이 돈을 먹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페어웨이에 보내면 돈을 못 먹습니다. 반대로. 비러프에 공을, 공을 보내고 러프에서 어프로치해서 공을 먹으면, 더 공을 파온하면, 파를 하면 돈을 먹습니다. 트러블 상황에서 잘 빠져나오기로 유명한 아놀드 파머 때문에 생긴 게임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역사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어니 게임입니다. 어니 게임. 여러분들도 이 세 가지 게임을 가지고 아, 이, 이 따뜻한 봄날에 벚꽃 구경하면서 돈 많이 따시고, 다음 편에는 이 편에 다른 재미난 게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라운딩 되시고 파이팅! 코로나 파이팅! 좋은 하루 되십시오.